선생님들, 뒤에 100만 명이 오는데 경찰은 우리를 이렇게 막으려고 합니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선생님들 양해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지금 경찰은 이렇게 우리를 여기에 묶어놓으려고 합니다. 못 살겠다! 살아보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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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좌파 독재정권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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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내자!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 국민의 힘을 보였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과 태극기 동지들께서 3년간 우리의 국민들을 설득하고 또 설득했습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깨어나기 시작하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고 많은 국민들께서 아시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3월 1일 3.1운동의 정신을 우리는 봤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속이고 멀쩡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민족민주주의 사회주의 만들겠다는 그 엄한 불순한 그 사회주의 빨간 세력들을 몰아내는 것이 지금의 태극기 혁명이고 지금의 3.1운동인 겁니다, 여러분. 수갑하고 용기 없고 행동하지 못하는 배신자들은 대한민국의 보수가 아닙니다. 탄핵이 무효라고, 박근혜 대통령은 억울하다고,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 구명을 지지하고 그와 같은 길을 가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태극기입니다, 여러분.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끝까지 구출하자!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마지막 길로 가자! 푸틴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